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 주제는 유튜브에 짧은 동영상 올리는 방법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에서 유튜브 앱을 사용하다 보면 화면 아래쪽에 짧은 동영상이라는 항목을 볼 수 있습니다. 짧은 동영상을 올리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짧은 동영상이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틱톡이 금지된 인도에서 유튜브 쇼트라는 베타 버전으로 유래가 됐고요. 현재 한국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징 보시면 60초 이내에 영상을 꼭 올려야 되고요. 16:9 비율의 세로 형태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목 또는 설명에 해시태그 쇼트라고 쓰면은 좀 더 노출이 잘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걸 안 넣는 영상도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상적인 짧은 동영상으로 상위가 노출되면은 그걸 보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구독자를 누르기 때문에 구독자 수 증대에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많이 올리고요. 간단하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짧은 동영상 업로드 방법 모바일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은 제 휴대폰을 캡처한 화면인데요. 이걸 보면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는 유튜브 앱을 누릅니다. 이제 전용 앱, 여기 있는 유튜브 전용 앱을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보이는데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짧은 동영상의 항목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갖다 대면은 바로 영상이 실행이 되고요. 영상이 1분 안쪽으로 되는 영상들입니다. 되게 뭐 유명한 사람들이 나오긴 하는데요. 이렇게 어떻게 올리냐 하면 밑에 플러스 표시 있죠. 하단에 터치 누르면 동영상 업로드 화면으로 바뀌는데요. 누르셔서 동영상 업로드로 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뭐 쇼트 영상 올리기가 없고요. 그냥 동영상 업로드 다 통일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촬영 아이콘이 있고요. 밑에 영상 중에 고르는 게 있는데 영상이 60초가 넘어가면 하면 안 되겠죠. 60초 이내의 것이나 아니면 촬영을 하신 다음에 60초 이내에 촬영을 종료하시면 됩니다. 자, 촬영이 다 끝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 브러쉬를 선택할 수 있고요. 뭐 제목, 설명 다 있고, 그 다음에 뭐 설명 누른 다음에 공개 여부 설정하고요. 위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난 다음에 이렇게 다음을 누르신 다음에 시청자 수 선택해서 업로드를 하면은 끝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선택사항을 자세히 한번 설명드리면은 브러쉬 같은 경우는 화면 효과를 얘기합니다. 요걸 클릭하게 되면은 기본이냐, 뭐 광선이냐, 홍조냐 해서 이제 색감을 보는 거니까요. 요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제목 같은 경우는 선택사항 나와 있는데 간단한 내용을 쓰면 되겠죠. 어떤 영상, 뭐 지하철 영상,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설명도 안 쓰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목이랑 설명 겹치실 수 있는데 여기 나는 해시태그 쇼츠라고 입력을 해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보통 하는 걸 많이 쓰는데요. 설명에다 그렇게 쓰고요.
자, 공개 여부 설정할 때 공개는 바로 공개고 일부 링크 있는 사람만 공개하는 거, 비공개는 나만 볼 수 있게 하는 거고요. 예약은 정해진 시에 올라가는 거고 취소는 취소니까요. 보통 공개를 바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일부 공개나 비공개를 통해서 영상이 제대로 올라가는지 확인한 다음에 공개로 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치 선정은 뭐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안 하는데 영상을 올렸던 위치나 아니면 내가 그걸 올리는 시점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표시하는 게 되겠죠. 중요한 게 이제 아동용 영상이냐, 그리고 성인 시청만 시청할 수 있게 하냐, 제한 영상인데요. 보통 둘 다 아니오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짧은 동영상 별도 섹션 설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구글 크롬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서 유튜브 들어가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계정 아이콘 누르셔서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갑니다. 맞춤 설정이라 있습니다. 수익 창출 밑에 맞춤 설정을 누르시면은 추천 섹션에 섹션 추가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셔서 짧은 동영상이라고 있습니다. 누르게 되면은 짧은 동영상 섹션이 생겨나고요. 유튜브 앱에서만 표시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짧은 동영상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60초 이내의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광고가 붙지 않아서 수익 창출이 없고 시청 시간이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알다시피 수익 창출하려면은 1000명 이상의 구독자 4000시간 이상, 12개월 이내에 4000시간 이상 시청이 돼야 되는데 짧은 동영상으로는 시청 시간이 반영이 안 되는 점 참고하시고 광고도 붙지 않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유튜브 계정만 있으면 기존 동영상 올리기로 누구나 쉽게 올릴 수 있다는 점 말씀드렸는데 아까 긴 영상과는 다르게 편집이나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자기 아이디어로 간단하게 테스트 삼아서 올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세로 촬영으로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폰 촬영이 용이한데요. PC에서도 올린 다음에 16:9 세로 비율로 조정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영상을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튜브에 짧은 동영상 올리는 방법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드렸는데요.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60초 이내로 영상을 만들어라. 긴 영상은 짧은 동영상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진짜 짧아야지 되는 거니까 1분 이내 60초 미만의 영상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세로 형태로 돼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틱톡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찍은 영상이 가장 기본 형태고요. PC에서 올릴 때는 16:9에 맞춰서 세로 형태로 올리시면 됩니다. 나머지 올리는 건 동일하게 일반 영상 찍는 거랑 동일한 형태로 업로드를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요. 크게 어려운 건 없고 해시태그 쇼츠를 넣으면 좀 더 노출이 잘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해서 한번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